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이영재 플래너입니다. 제가 오늘은 경량 목구조로 마감된 전원주택 현장을 안내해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이 현장은 분양가가 6억 3천, 대지가 92평, 건축이 54평, 그리고 방이 3개, 욕실이 3개, 그리고 넓은 거실과 주방으로 된 형태입니다. 그럼 이제부터 영상으로 외부와 내부를 꼼꼼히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영상을 한번 보시고 이 집의 가치를 한번 판단해 보시겠어요? 자, 그럼 영상 이제 시작할 테니까요. 저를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외부로 나왔는데요. 외관은 이렇게 보시면 적벽돌 타일과 흰색 스타코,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차 공간도 중요하잖아요. 제가 주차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평지에 지어서 이제 지하 차량은 안 나오고요. 이렇게 외부에다 대셔야 되는데 집 앞으로 이렇게 넓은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이 두 세대가 지어져 있기 때문에 이 정도 크기면은 뭐 세대당 두 대에서 세 대씩 주차하셔도 크게 불편함은 없습니다. 그리고 마당은 이제 여기가 자연 취락지구예요. 그래가지고 건폐율이 60%다 보니까 마당은 넓진 않는데 사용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는 크기로 제가 봤을 땐 판단이 되거든요. 너무 넓어도 이게 관리하시기가 힘들잖아요. 이렇게 적당한 크기의 마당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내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현관을 보시면은 방화문이 있고 이제 방화문 위에 이렇게 처마까지 예쁜 조명하고 CCTV, 그리고 이제 디지털 도어락과 인터폰, 현관 바닥은 이제 비앙코 까라라 패턴 타일, 우측 벽도 이렇게 타일로, 좌측에 4칸짜리 수납장이 짜여져 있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소품을 올려놓을 수 있게 박스를 짜놨네요. 그리고 알루미늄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이게 상당히 부드러워요. 다른 재질보다 가벼워가지고. 그리고 여기 CCTV 확인할 수 있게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고요. 들어가면은 이제 복도식 구조인데요. 좌측이 거실, 우측이 주방. 이제 거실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이 여기 상당히 넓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전부가 아니라요. 놀라실 거예요. 엄청 넓습니다, 진짜. 근래에 본 전원주택 거실 중에서 가장 넓은 것 같아요. 엄청 넓죠. 네. 정확한 치수는 제가 또 따로 표기를 해드릴게요. 천장은 이렇게 메인 조명 없이 간접 조명을 여러 개 넣어서 갤러리 느낌 나게 마감했고요. 바닥은 이제 비앙코 까라라 패턴 타일로 전부 마감했습니다. 창도 이제 이렇게 정면에 하나, 우측에 하나. 이 우측 쪽이 이제 남향이에요. 그리고 정면 창은 이제 아까 보셨던 마당으로 이제 바로 나갈 수 있고요. 창호는 이제 KCC, 이중 페어 샤시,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시스템 에어컨 자리입니다. 아직 공사가 안 돼 있고요. 여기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가 될 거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전부 다 벽도 다 wainscoting 돼 있네요. 그리고 이제 좌측 창을 통해서 밖에 데크로 마감된 마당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마당, 뭐 테라스라고 표현해도 되고 마당이라고 해도 되고. 근데 한 가지 여기 아쉬운 게 이제 난방은 이제 LPG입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이렇게 데크가 남향 쪽으로. 저는 다시 내부로 들어가서 공용 욕실 1층에도 욕실이 있어야 되겠죠? 다른 현장도 아쉬웠던 게 공용 욕실이 되게 작잖아요. 방이 없는 현장들은 1층에. 여기는 욕실 공간이 완벽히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자리까지 있고 이렇게 환기창까지 완벽히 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실을 안내해 드렸고 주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거실하고 주방이 완전히 분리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넓고 예쁜 주방이 층고도 상당히 높습니다. 목구조를 그대로 살려가지고 층고를 높게 하셨네요. 바닥은 이렇게 비앙코 까라라 패턴 타일, 사방에 이런 채광창들이 전부 있고요. 여기가 이제 식탁 자리. 식탁 자리는 이제 4인용이 가장 적당한 것 같아요. 6인용 넣을 수도 있는데 6인용 넣으면은 이렇게 요 공간을 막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저 아일랜드 뒤쪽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상당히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4인용이 가장 적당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냉장고 자리. 이 좌측에는 이건 냉장고 자리가 아니에요. 이건 이제 키 큰 장이 들어올 거고요. 김치 냉장고 같은 경우는 이쪽 저 움푹 패인 공간 있죠? 이 공간에. 그리고 이제 거실하고 주방이 분리되어 있으니까 여기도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별도로 이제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이런 아일랜드 바가 있고요. 아일랜드 바에 1구짜리 쿡탑하고 그리고 작은 싱크볼. 이게 전부면 살림하기 힘들겠죠? 예. 상판은 또 원목으로 되어 있네요. 이쪽에 큰 싱크볼하고 환기창, 그리고 3구짜리 쿡탑, 후드는 안쪽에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상당히 넓고 개방감이 있고 높죠. 예, 남자인 제가 봐도 탐이 나는 공간이에요. 요리는 못하지만. 그리고 이제 주방하고 바로 연결된 큰 발코니. 발코니도 상당히 커요. 여기 보시면 이쪽에 보일러, 대성 1등급, 이쪽에 이제 세탁기 자리. 그리고 이제 발코니에서도 이제 외부로 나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발코니에서 외부로. 아유, 저 도시가스 아니 LPG통이 자꾸 보이네요. 네. 다시 내부로 들어와서 저는 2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2층으로 이동하기 전에 이 계단 밑에 이렇게 공간을 창고로 활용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깊이도 상당히 깊네요. 이렇게 2층으로, 2층 올라가는 벽면도 전부 다 이렇게 다 wainscoting 해놔가지고 느낌이 좋네요. 2층에 올라오면요, 이제 좌측이 안방, 우측이 이제 작은 방. 이제 전 좌측 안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안방 문 열고 들어서면은 요 보이는 공간이 이제 드레스룸, 여기가 이제 부부 침실. 남향이라서 빛이 잘 드네요. 지금이 한 오후 4시 반. 여기 천장도 마찬가지로 메인 조명 없이 간접 조명을 여러 개 설치했고요. 바닥은 2층은 1층과 다르게 이렇게 원목마루로 다 마감을 했습니다.
다른 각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시스템 에어컨 자리. 침대 헤드 쪽에 이렇게 박스를 짜놔서요. 네, 소품 같은 거 좀 올려놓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월 패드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2층에서도 손님이 왔을 때 확인하고 문을 열어줄 수 있어야 돼가지고요. 그리고 여기가 드레스룸 공간인데 지금 장이 전부 짜여져 있어요. 이게 다 전부 장인데 깊이가 좀 깊지가 않아요. 그럼 이제 옷이나 뭐 이런 거를 걸어두려고 할 때 제가 봤을 때는 활용도가 좀 떨어집니다. 네. 그건 살짝 아쉽네요. 좀 오픈형 가구로 좀 교체를 하시던가 아니면 좀 다르게 좀 아이디어를 짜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욕조가 딸린 부부 침실. 이런 공간들은 진짜 시원시원하게 잘 나왔네요. 집이 커가지고 아쉬운 부분도 좀 있지만 이런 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환기창까지. 안방 안내해드렸고, 안방 앞에 작은 방도 보여드릴 건데요. 이 작은 방도 크기랑 층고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큰 작은 방. 네, 웬만한 빌라나 타운하우스 안방 크기예요. 고도 이렇게 상당히 높죠. 여기도 메인 조명은 없고요. 간접 조명을 여러 개 설치해가지고 마감했습니다. 바닥은 이제 원목마루로, 그리고 이 방도 이렇게 욕실이 딸려 있습니다. 욕실도 전혀 작지가 않고요. 샤워 파티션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고, 환기창, 그리고 대림, 바스, 위까지 전부. 이 집은 방이 3개인데 방에 전부 욕실이 있어가지고 사시는 분들이 좀 독립적으로 생활하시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방 안에 들어가면은 굳이 밖에 나올 일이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3층. 3층 올라가는 저기 계단 공간도 이렇게 전부 다 도장으로 마감된 이제 웨이스코팅으로 다 돼 있습니다. 조명도 상당히 이쁘네요. 이런 조명은 이쁜데 나중에 교체할 때는 좀 전문가 부르셔야 돼요. 3층 이제 편의상 중간방이라고 부를 건데요. 이 중간방 보시면 깜짝 놀랍니다. 저도 놀랐어요. 안방보다 훨씬 커요. 중간방.
상당히 크죠? 예, 진짜 커요. 제가 본 여지껏 중간방 중에서 가장 큰 것 같아요. 층고도 어마어마하게 높고요. 예, 여기도 똑같이 이제 메인 조명 없이 간접 조명 여러 개로, 바닥도 이렇게 원목 마루. 다른 각도로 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방도 남향으로 이제 배치가 되어 있고, 그래서 뭐 채광은 상당히 좋습니다. 밖에 오늘 미세먼지 없어 하늘이 파랗네요. 이 각도에서 이렇게 이쪽 이제 남향으로 나 있는 창이고요. 이 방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손님 확인하고 바로 열어드릴 수 있게 월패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 욕실까지 완벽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방에 오면은 뭐 굳이 밥 먹을 때 빼고는 나갈 일이 없을 것 같아요. 네, 환기창까지. 오늘 제가 이제 용인 오산리에 목구조로 마감된 54평으로 지어진 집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인테리어나 이런 공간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진짜 시원시원하게 넓게 잘 빠져가지고. 다만 이제 아쉬운 거는 이렇게 넓은 집이 이제 난방이 LPG란 게 살짝 아쉬운데요. 그런 부분 빼고는 저는 오늘 그래도 상당히 만족합니다. 저는 오늘 이상 여기까지 안내해 드렸고요. 저는 이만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